네, 이 앞에 지금 케이 나인이가 안에서 지금 뭘, 무엇을 하는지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계속 가다가 브레이크 밟다가 또 추월하려면 달렸다가
일 킬로미터 앞 남동 제이씨에서 직진입니다.
저 또 브레이크 밟죠.
직진 차로로 주행하십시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안에서 뭐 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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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닥질 하는가 봐요. 저 봐봐요. 브레이크, 브레이크 밟고
육백 미터 앞 남동 제이씨에서 직진입니다.
추월해가지고 가려면은 또 쑥 달리고
직진 차로로 주행하십시오.
안에서 노닥질 하는가 봐요. 저런 차들은 화물차가 제일 골 때립니다. 추월하려면은 추월도 안 되지. 또 쭉 가면 되는데 가지도 않고 브레이크 또 밟아가고 뭐 노닥질 하는지. 아유, 저봐 또 브레이크 밟잖아요. 저거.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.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.
지금, 지금 뭐 노닥질 하고 가는 거라 지금. 차를 안전한데 씌워놓고 가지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.
저 브레이크 밟죠? 저, 저 옆에 트레일러 이제 추월하려면은 대기 밟아야 된다니까요. 저거, 저, 저 브레이크 밟잖아요. 계속 지금 저 위에서부터 저라고 가고 있습니다, 지금. 아유.
계속 브레이크 밟고 저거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. 이 차입니다. 이 차. 지금 또 브레이크 막 밟고 가잖아요. 지금 이 차선에 저 가는 승용차. 지금 이 오르막인데 쫙 탄력 붙여 올라가야 되는데 저 브레이크 밟고 전화 통화하면서 가는 겐지 노닥거리면서 가는 건지. 그 이제 추월하려면 또 싹 밟는다. 전화, 전화 통화하면서 가는 건가. 그 이래 우리 트럭들이 어떻게 따라가. 브레이크 밟고 또 밟는데, 어, 또 밟고 이제 쭉 갈라나? 전화 끊었나? 아닌데.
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. 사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또 브레이크 밟고 속도를 완전히 줄여. 전화 통화하든지 안 그러면 마약을 했든지 안 그러면 술을 먹었든지 안 그러면은 뭐 안에서 뭐 둘이서 뭐 노닥질을 하는지 수가 있네.